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아, 선생님, 굿에도 자격 조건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, 저, 그 굿에도 자격 조건이 필요한가요?
굿은 뭐 무속인이면 뭐 누구든지 해줄 수는 있죠. 근데 오래된 사람은 잘할 것이고 오래 안 된 사람은 잘 못하겠죠. 예를 들어서 가수에도 조건이 있다? 노래 잘 부르면 가수지. 뭐 조건이 뭐 있겠어요? 근데 오랜 시간 노래를 부르고 무대 경험을 쌓는 사람은 노련하고 그 관객들이랑 소통을 원활하게 할 것이고, 어, 노래 잘 불러서 무대에 쓴 지 얼마 안 됐어. 뭐 한 번, 두 번, 세 번밖에 안 된 일단은 지금 뭐 신인 가수야. 근데 신인 가수도 가수는 가수죠. 근데 신인 가수는 신인 가수 나름대로 감동도 줄 수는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것처럼 음, 제가 가수로 비유를 했는데 이 굿도 어, 조건 하면은 조금 너무 딱딱한데 에, 일단은 잘할 수 있는 자격이라면은 성품이 일단은 제대로 돼야 되고, 성품이라는 거는 올바른 정직한 마음. 정직한 마음이라는 거는 이 정직한 신제자한테는 올바른 신령님들이 원력을 주시거든요. 이 사람의 경력은 십 년 됐어. 근데 마음속에는 온통 돈 생각이야. 돈, 돈, 돈. 나 빨리 돈 벌어서 땅 사야 돼. 그러고 있으면 그게 돈을 벌기 위한 굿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 신령님들이 그 제갓집이 원하는 소원을, 소원 성취를 이루어지지 않을, 이루어주지 않는단 말이에요. 왜냐하면 그 무당을 애를 먹여야 되니까. 이해가 됩니까? 그래서 신령님이 떠나가게 돼요. 이 올바른 마음이 아닌 경우에. 그래서 굿을 할 때 자격 조건은 어 일단은 그 선생님이 정직해야 되고 올바라야 되고 그 다음에 기도를 많이 하시는 선생님이어야 돼요. 맨날 어 이게 신령님들한테 옥순물도 안 갈고 기도도 안 하고 잠만 자고 맨날 놀러만 댕기고 막 그러고 사는 살면서 쉽게 남의 돈 벌어서 그냥 굿판이나 가서 춤이나 추다가 올려고 <laughs> 하고 있어요. 그런 무당들이. 그런 곳에 굿을 의뢰하면 덕볼 가능성이 매우 없죠. 객관적으로 조건을 따진다면 어, 올바른 심신 수행이 돼 있고 어, 올바른 신령님이 와 있는 어, 무속인한테는 어, 굿을 해도 덕을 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무당이 된 지 이제 삼 년 차, 뭐 일단 사 년 차야. 근데 아유, 너무 착하고 진짜 막 사람들 뭐 내 일처럼 감동하고 뭐 그러는 무속인인데 그 사람이 예, 굿을 이렇게 의뢰해서 들어가서 빌어준다면 조금 서툴르기는 해도 경, 경험이 없으니까 서툴르기는 해도 덕을 보죠. 덕을 봅니다. 그런데 막 한 이십 년 차, 삼십 년 차 막 그 막 이 굿판에서 막 그냥 놀아가지고 능수능란해. 막 이 문서도 달달달달 외우고 눈 감고 막 기가 막히게 불러 막 그냥. 근데 알고 보니까 돈 욕심으로 기술을 배운 거네. 춤 배우고, 어? 이 문서 외운 걸로 막, 응? 가락으로 막 그냥 막 보내는 거고, 이 타령 하나 하는 것도 막 능수능란하게 해. 근데 양심이 삐뚤었어. 굿값은 막 이천만 원이고 천오백만 원이고 거기 가서는 덕을 못 봐. 그러니까 오랜 기간 무당 생활을 했다고 해서 조건이 되는 게 아니에요. 굿을 잘한다고 해서 굿을 하는 조건이 되는 건 아니에요. 태극도령이 생각하는 굿하는 어, 무속인에 대해서도 자격 조건이라고 하면 저는 올바른 성품을 봅니다. 또 굿을 의뢰한 손님 입장에서는 진짜 간절한 마음, 지성이면 감천이어서 그게 이제 간절해야지 덕을 보고 굿덕을 보는데 그냥 여기 보살이 <laughs> 굿하라니까 하지 해갖고서 이천만 원짜리를 했어. 간절하지가 않아. 덕 보기 힘들죠. 그러고서는 어? 뭐 돈 받는 거 받게 해준다고 하더니 안 되면은 아이 보살님 말이야, 에? 아이 뭐 돈 받게 해준다며 뭐 왜 안 돼? 에? 안 됐잖아. 돈 안 나오잖아. 이렇게 하는 또 제갓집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조건이 안 되는 거야. 굿을 의뢰한 사람의 마음 자체도 조건이 안 된 거예요. 자, 이제 마무리를 하면 굿을 해주는 무속인도 마찬가지고 굿을 의뢰하는 손님 입장에서도 서로 진실된 마음으로 간절하게 비는 마음, 신령님과 조상님을 진짜 위하는 마음으로 진실되게 빌어주고 또는 의뢰를 할 때에 그때의 굿덕을 보지, 둘 중에 하나라도 분명히 어긋난다 한쪽에서 그러면은 굿 사기당했네, 뭐 돈 뜯겼네, 뭐 이런 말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그래서 굿을 의뢰하시는 손님 입장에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신중하게 그렇게 의뢰를 하시고 좋은 선생님, 진심으로 빌어줄 수 있는 선생님을 선택을 해서 조상님들한테 그렇게 이제 잔치를 열어주는, 조상님들 잔치 열어주는 게 굿이에요. 그런 잔치를 열어주신다면 성부를 보고 당연히 덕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이 조건입니다.
그렇게 자격 조건이라 그래서 되게 뭐 거창할 줄 알았는데 간단하면서도 가장 기본적이고 어려운 자격 조건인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예, 예.
아, 오늘도 선생님 덕분에 좋은 정보 하나 알고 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